어떡해요? 언니 이거 쓸게요.
어, 고마워. 밥도 있고 파스타도 있고 종류도 많아서 골고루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음, 너무 행복해. 진짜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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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일랜드에서 제일 싫었던 게 피티 수업이었어요.
<laughs> 나도.
나 진짜
나 꿈에 나와 가끔.
너무 행복해 지금.
나 지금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
음.
언니들이랑 와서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나도 좋아.
외출권 덕분에.
감사합니다.
뭔가 연습할 때나 계속 자꾸 부딪히는 일이 생길 때 계속 미안해 미안해를 계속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시겠어요?
음.
들으셨어요? 닭강정 말고 제 말에 집중하셨어요?
음. 너무 맛있다.
야무지게 드시네요. 포즈까지 하시네요. 여유가 넘치시네요. 괜찮아요.
제가 먹을 거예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전 그럼 크룽지.
앞사람과 눈싸움 하기.
제가 이기면 돼요?
응.
시작. 어, 언니 까맣다. 어, 예. 감사합니다.
응, 주세요.
네, 감사해요.
바로 져버렸네요.
히히.
어, 에이에스엠알 해주세요.
음.
어때?
음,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어.
음. 언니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응. 핑크 토끼가 좋아, 내가 좋아?
음, 와, 맛있겠다.
뭘 더 아껴? 맛있겠다. 음! 우와, 소리 대박. 맛있어?
음. 다음에는?
나도 크룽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응. 아, 너무 쉽다. 코코의 별명은
코짱.
Yes! 드디어 세비짱 먹을 수 있네?
나도 먹을게.
응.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어때?
음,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지 않아? 응. 근데
우와, 너무 예쁘게 생겼어.
어떡해.
가장 맛있다. 입에서 녹았어.
응. 없어졌어.
응.
음!
근데 너무 즐거운 식사였다.
너무 재밌어.
제일 예뻐서.
진짜? 지은 언니, 어머.
맛있어요? 예뻐서.
진짜? 지은 언니, 어머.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리액션이.
어떡해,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그러면 지은 언니 해볼까요?
응.
응. 언니 뭐 제일 먹고 싶어요?
저는 타르트.
타르트?
응.
이것도 너무 쉽다.
아, 그래?
사랑이의 별명은?
어.
사랑이의 별명은? 똥강아지.
오, 정답.
맞아?
네. 예. 타르트. 맛있게 드세요.
Thank you.
처음으로 이제 아일랜드 나가고 프로그램 나갔을 때 <laughs> 나가고 프로그램 나갔을 때 <laughs> 프로그램 나갔을 때 그때 약간 팬분들이 엄청 많이 강아지라고 해주시고 이즈나 되고 나서 더 그런 것 같아. 왜냐면 언니들이 다 고양이상인데 지훈이는 약간
그치. 나도 고양이상이지.
<laughs> 안 돼, 안 돼. 프로그램 나갔을 때 <laughs> 저는 음, 음, 좀 먹고 싶
맛있어?
음.
어.
음, 음.
맛있겠다.
어? 왜? 그래.
맛있다.
한 입에 먹어요.
음. 맛있어. 크림치즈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겠다.
배고파. 얼른 완성.
배고파. 완성.
진짜 맛있겠다.
아니, 진짜 잘했어. 각자 떡국 커스텀 타임.
오케이.
여기 고명으로.
취향대로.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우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뭐야, 무슨 뭐 너무 맛있어.
나도 파종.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할머니가 진짜 뿌듯해 하시겠다. 우리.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잘 먹는 거 보셔야 되는데.
밥 딱 처음 숟가락 뜰 때 뭐 먼저 먹어요? 저는 국물을 먼저 떠 먹어요. 나도.
나도 국물.
응, 국물.
음식마다 다른 것 같아.
맞아요.
응, 그러면 음, 맛있는 거 나중에 먹어요? 먼저 먹어요?
음.
먼저.
음,
저는 나중에.
나중에.
나도 나중에.
왜냐면 약간 배불러지면 맛이 잘 달라지잖아요.
진짜 난 끝까지 맛있던데.
나도. 다 똑같아. 마지막에 먹어도.
근데 뭔가 좋아하는 그 맛으로 끝내고 싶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방바닥도 뜨겁고 하니까 진짜 할머니 댁 같다. <laughs>
뭔가 항상 명절에 꼭 할머니 집 가서 할머니 집에서 하루 자고 온다.
맞아, 맞아.
그래서 뭔가 진짜 할머니 집 온 것 같아.
근데 이렇게 게임 같은 거 하면서 이렇게 떡국 다 같이 만들고 그런 거 해보고 싶어서 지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음.
뭔가 진짜 이렇게 하니까 설레 같고 진짜 뭔가 우리 진짜 가족 된 것 같아.
음. 맞아.
음, 진짜.
그리고 뭔가 촬영하면서도 너무 편한 분위기였어서 촬영하는 것 건지도 모르고 게임을 진짜 <laughs> 많이 봐주셨어.
음. 음.
이즈나 사기단.
덕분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었어.
어.
진짜 잘했, 진짜 그대로 했었으면 룰 이거 밀가루만 있었을 것 같고 여기도 떡만 있었을 응.
맞아. 우리 굶었어.
못 먹었어.
감사해요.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해요.
최고.
최고.
제가 맛있게 한 입 먹어볼게요. 일단 이, 제, 이 꼬들꼬들한 이 야채 그리고 이 차슈, 큰 야채 차슈를 들고 이렇게 한 젓가락 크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 비주얼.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 이 국물까지 이렇게 한번 싹 해주고
맛있게 먹고 이따가 전출까지 잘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
음. 내가 퍼줄래.
그래.
완전.
음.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응.
맛있죠?
응. 행복하다. 음. 학교에서 진짜 부러웠어요.
음.
근데 우리 이즈나끼리 할 수 있어서 좋다.
음.
오늘 촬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너무 행복했어. 그냥 재밌었어, 오늘 촬영 너무.
뭔가 점점 우리 다양한 촬영들을 해보고 있잖아요. 추억을 하나하나 쌓아가니까 뭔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매일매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저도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은 음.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이 이렇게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
마지막으로 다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